시작할게요. 네, 구 번 보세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 안 했는데. 네, 할게요. 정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A, B 두 점이 있는데 꼭지점을 하나 더 구하래요. 이거 좀 잘라가서 저기 가서 풀자. 그림도 그려야 되니까 좀 좁겠다. 아, 이거 참 생각해보니까 월수금에서도 물어봤구나. 이런 걸 되게 어려워한다, 보면. 그 정삼각형이라 그랬으니까 일단 정삼각형 그리고 시작할까? 네, 얘가 정삼각형이고요. 보시다시피. 그럼 A점은 좌표를 알아요. 마일 마이예요. 그리고 B도 알아요. 일, 이예요. C는 나도 몰라요. A, B라고 합시다. 그럼. 자, 정삼각형의 특징. 뭐 하겠니? 뭐 세 변의 길이 같다 이거밖에 할 게 없잖아요. 그럼 얘는 아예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이비는. 맞지? 그럼 구하자고. 자, 에이비 선분의 길이 구합니다. 여기 일에서 잘 봐요. 여기 일에서 여기 마이너스 일을 빼요. 그럼 이니까 제곱하면 사죠. 나 안 빠르죠? 여기 이에서 여기 마이너스 일을 또 빼면 플러스로 바뀔 거니까 사예요. 제곱하니까 십육. 음, 여기 요런 데 실수하지 마시고. 그러면 길이는 루트 이십입니다. 요 길이가요. 루트 이십. 조금 더 가면 이 루트 오라고 쓰면 되겠죠? 사, 오, 이십이니까. 그러면 요 길이도 루트 이십이고 요 길이도 루트 이십이겠지. 그걸 식으로 잡자고. 자, 그러면 그러면 C점에서 B점까지 비씨의 길이 요걸 식으로 적어줄게. 갑니다. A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다음 B 마이너스 이 제곱. 여기다 루트를 쫙 씌운 게 쫙 씌운 게 루트 이십입니다. 요거 가지고 식 좀 만들게요. 양변 제곱하면, 제곱하면서 이거 안에 것도 정리할게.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비. 상수항은 일 더하기 사니까 오겠네. 여기도 제곱하면 이십이라 넘어오면 오에서 이십 뺄 거라 마이너스 십오 등호하고요. 너무 빨랐나? 알아봤나요? 요, 요거 갈게요. 이제 지금 방금 비씨 구한 거니까 이제 에이씨 구할게요. 요게 첫 번째 식이에요. 첫 번째 식. 자, 이제 씨에이 길이 구하기. 요거 요거 요거. 바로 될 것 같아서 바로 갈게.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어렵지 않으니까. A 플러스 일 제곱, B 플러스 이의 제곱. 여기다 루트를 쫙 씌우면 이게 루트 이십이니까 여기도 양변을 제곱하고 식 적어보면 A제곱, B제곱, 이에이, 사비. 여기는 일 더하기 사니까 역시 오. 얘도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오. 등호하고요. 됐죠? 요게 두 번째 식인 것 같아요. 자, 일 번에서 어, 어디서 뭘 뺄까? 이 번에서 일 번을 빼자, 우리. 이렇게 빼자.
이렇게 빼면 a제곱 a제곱 없어지고 b제곱도 없어지고 여긴 사 에이가 되겠고 여기는 팔 비가 되겠고 얘랑 얘 빼면 없어지니까 등호하고 영. 그래서 여기서 a는 마이너스 이 비가 나와요. 너무 어렵나? 금방 되죠? 이 정도는? 그죠? 이거, 이거 넘긴 다음에 양변 사로 나눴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자, 일 차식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얘네 연립방정식에서 내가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여기 일 차식 나오면 여긴 다 이 차식이니까 여기 일 차식을 이 차식이 뭐예요? 뭘 뭐예요? 대입하겠죠. 얘를 여기다 넣을게요. 여기다가 대입, 대입. 그리고 공간이 좀 모자라니까 여기 옆에 일로 올라갈게요. 너무 많이 내려와서 여기로 올라갈게요. 올라갑니다. 그러면 A 대신에 마이너스 이 비가 들어갈 거니까 요거 요 일 번씩 쓰는 거예요. 잘 안 보일까봐. 요거, 요거 쓰는 거야. 대입해서. 간다. a제곱이면 사 비제곱 될 거고 b제곱은 원래 있던 거니까 쓸 거고 여기 A 자리에 마이너스 이 비가 들어갈 거라 사 비가 될 테고 원래 마이너스 사 비는 있던 거고 마이너스 십오는 오 변을 넘겨서 십오라고 쓸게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사 비는 없어지고 얘네들이 만나면 오 비제곱이니까 얘가 십오. 그럼 b제곱이 오로 나누면 삼이 되겠지? 따라서 b는 풀마 루트 삼인데 루트 삼만 하려고요. 왜게요? 아까 나 문제 지나왔는데 위로 올라가서 보면 이 말 때문이야. 이사분면 위에 점이라고 했으니까. 아, 이사분면이구나. 아, 맞죠? 그러면. 네, y좌표가 b였으니까 얘는 양수를 해야 돼요. 그 다음 b가 루트 삼이었으니까 요거 여기다가 다시 넣을게요. 루트 삼. 그럼 a 값은 뭐 나오냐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나와요. 여기서 물어본 게 뭐였어? 그냥 C점의 좌표 구하는 거죠? 네, 그럼 C점의 좌표는 여기다가 적을게요. x좌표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y좌표는 루트 삼. 그래서 요게 정답입니다. 잘들 보이시나요? 한눈에 좀 볼까요? 한눈에 들어오구나. 어, 이러면 좀 한눈에 들어오죠. 글씨가 좀 더 예뻐지려면 펜촉을 바꿔야 되는 거야. 아니면 필름을 바꿔야 되는 거야. 또박또박 쓰려고 애는 쓰는데 내 손, 손을 바꿔야 되는 거야. 십일 번 하면 되죠? 음. 그럼 딴 사람들은 십일 번 넘어가도 돼요? 음, 물어본 사람이 취소를 해버려서. 네, 그럼 지나갑니다. 오른쪽에 아까 뭐였어? 외심이었나? 십삼 번? 맞죠? 네, 십삼 번 풀러 갈게요, 그럼. 십삼 번이 뜨뜨뜨뜨뜨뜨. 너도 잘라다가 저기 노트 가서 풀자.
짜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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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보이죠? 네, 할게요. 이거 음, 음, 음. 그림이 있었으면 아마 난이도가 되게 낮았을 텐데. 왜냐면 생각보다 내용이 별게 없어요. 봐봐요. 오, 웬 빨간색? 너 말고 깜장색. 원이 있는데 어, 여기서 요 말 좀 집중해 볼래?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 변 비씨 위에 있대요. 와, 이거 보고 어? 이거 무슨 삼각형인데? 라고 생각 안 들어요? 아, 모르는구나. 알겠어요. 그러면 너네 중학교 때 했던 거 기준으로 보여줄게. 음, 네가 너무 이쪽에 와 있구나. 좀만 더 옆으로 가볼래? 음, 음, 옆으로 가봐라. 음, 니네가 아마 잊어버렸을 건데 기억나게 해줄게. 잘 봐요. 여기다가 삼각형을 지금 그릴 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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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삼각형, 예각 삼각형. 그리고 나니까 꼭 정삼각형 모양처럼 되긴 했는데 아무튼 예각 삼각형. 음, 왜 저거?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어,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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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이거랑 그 다음에 기억이 났으면 좋겠어. 질문. 어, 원래 외접을 예쁘게 해야 되는데 좀 삐-, 삐져나간 건 이해하세요. 이거 무슨 삼각형 예를 든 거게요? 예각 삼각형. 이거는? 어, 그래, 맞아. 이게 직각 삼각형이야. 그럼 얘는? 이거 둔각 삼각형이죠. 그럼 질문 여기부터 갈게요. 여기 외심 어디 있어요? 삼각형의 외부에 있죠. 둔각 삼각형은. 어, 그럼 이거 아니잖아. 외심은 변 비씨 위에 있고 아니잖아. 그럼 너는 탈락? 아님. 다음, 얘는 내부에 있죠. 변 위에 있지 않아요. 그럼 너도 탈락? 그럼 풀어야 될 건 뭐예요? 결국? 이거예요, 이거. 그럼 알려준 게 뭐야, 여기서 결론은? 무슨 삼각형 하라고? 어, 직각삼각형 하라고. 근데 하나만 더. 얘들아, 이것도 기억나는지 말해봐요, 그럼. 야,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정확히 어디 있어요? 어, 그래. 와, 이 대답이 나오네, 그래도. 맞아. 빗변의 중점. 그럼 여기서 빗변이 얘거든요? 그럼 빗변이 얘니까 빗변의 중점이면 요 정가운데 딱 여기에 외심이 있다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고. 하나 더. 야, 그럼 여기가 이게 A인데 또 이제 이런 거 쓰면 이제 그런다. 여기가 A인지 어떻게 하냐? 왜냐하면 변 비씨가 여기니까요. 이게 되죠? 그럼 얘들아, 여기 A에서 외심까지 이렇게 선분 하나 그으면 얘도 같지 않아요? 설마 이거 왜 같냐고 물어보는 건 아니죠? 다 반지름이잖아요, 이거. 맞아요? 여기가 외심 O라고 할게요. 그러면 외심은 변 비씨 위에 있고 좌표가 이 콤마 영. 아, 너가 이 콤마 영이네. 얘 좌표도 알고. 야, 그러면 이 에이비, 아니, 아니, 에이비, 여기. 요거 에이비 길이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이면 얘네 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구하는 거거든?
뭐야? 그럼 물어봐야지. 얘들아, 이거 두 점 가지고 뭐 구할 수 있게? 반지름 구할 수 있어요. 이게 반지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에이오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갑니다. 어, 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삼이야. 제곱하면 구고. 영에서 이를 빼면 마이너스 이야. 제곱하면 사야. 더해서 루트 쫙 씌우면 결국은 루트 십삼이 뭘 구한 거라고? 반지름. 그럼 얘들아, 이게 루트 십삼이면 얘도, 얘도 루트 십삼이니까 그럼 잠깐만 이 콤마 영 좀 치울게요. 여기 안에다 쓸게요. 이 콤마 영 걸리적거려서. 이 길이가 얼마게요? 이 루트 십삼이겠죠? 지름이니까. 그럼 얘 길이 알면 이제 에이비 제곱이랑 에이씨 제곱 구하는 건 안 구해도 되죠? 왜요? 피타고라스. 에이비 제곱은 이거 제곱, 에이씨 제곱은 이거 제곱, 둘이 더하면 비씨 제곱이면 같잖아. 다시 말해줘. 얘는 뭐랑 같냐면 이거랑 같다고요. 근데 비씨가 얼만데요? 이 루트 십삼이요. 그래서 얘는 얼만데요? 사 곱하기 십삼이겠죠. 정답은 오십이. 야, 근데 기억 안 난다. 누가 물어봤니? 양양 너니? 이해 간 거임? 음. 패스. 백팔십구 쪽은 이 정도 보기로 하고 넘어가요. 백구십, 백구십일은 문제 없으니까 그냥 슬슬 지나갈게요. 백구십이까지도 패스 패스 할게요. 여기 뭐 기초문제들을 혼자 연습하면서 풀어보시면 충분히 다 맞을 거라고 봅니다. 백구십삼 쪽은 질문 없어요. 넘어가요. 에? 일 다시 삼 번? 이거는 물어볼 게 아니라 얘는 내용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봐봐. 여기는 금방 될 수 있어. 이거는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이 문제 뜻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야. 봐봐. 음, 아니다, 아니다. 선분이 있는데 여기가요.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래요. 근데 이 선분 에이비를 삼 등분을 하래. 삼 등분? 삼 등분이면 길이가 똑같게 세 조각으로 나눈 거잖아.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 맞지? 그러면 요 점을 에이비가 이미 있으니까 C랑 D라고 할까? C점의 정체는 뭐게요, 그럼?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우리 지금 내분 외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몇 대 몇이겠어? 일 대 이겠죠? 일 대 이로 뭐 하는 거? 내분하는 걸 찾으면 되고요. 그럼 D점은 이거 이거는 이 대 일이니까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걸 찾으면 되죠? 이거는 뭐 공식 쓰면 그냥 나오지 않을까요? 그, 그쵸? 음.
뭐 어차피 A점, B점 좌표는 다 나와 있으니까 요거 여기다 대입해서 일 대 이로 내분한다, 이 대 일로 내분한다. 두 번 공식 쓰면 답은 그냥 나올 것 같아요. 안 풀게요. 이건 각자 혼자 만약에 궁금한 사람 있으면 해보시고, 대부분 또 맞았을 것 같기도 하고. 다음 페이지로 갑니다. 구십사, 구십오, 아, 구십사까지가 니네 숙제였구나. 네, 여기 마지막 페이지 구십사 쪽. 혹시 세 문제 중에 나 풀어줘야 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지나가요? 네, 지나가요. 진도를 나가려고 했더니 진도는 다음 타임에 몰입돼 나가야겠네. 얘 디티 풀어달라고 할 거잖아. 그죠? 그래도 한 두 문제 있지 않겠어요? 네 시 오 분까지였나? 어, 그죠? 십 분 남았네. 네, 일단 디티 먼저 풀게요. 봐요. 시험지 꺼내보시고, 꺼내보시고. 어디 보자. 시험지 출력이 안 되는구나. 어, 오늘 인터넷이 왜 이 모양이야? 그, 얘들아, 질문 있으면 얘기해볼래요? 설명해 드릴게요. 잠, 잠시만요. 아, 답, 잠깐만. 나 시험지 준비 좀만 하고. 답이요. 답이요. 어, 진짜 오늘 인터넷이 맛이 갔나봐. 이거 선택이 안 되지. 아, 답 불러줄게. 일 번에 육입니다. 이 번에 삼십이에요. 삼 번에, 어, 문제가 뭐지? P점하고 최소값 두 개야? 맞니? 삼 번? P점의 좌표는 삼 콤마 영이고요. 최소값은 십이에요. 됐죠? 사 번에 일이고요. 오 번에 이입니다. 자, 나 풀어줘야 되는 문제. 오 번 하나? 얘들아, 오 번 하나면 돼요? 앞에 거 안 해도 돼요? 오 번 한 개만 풀어요, 그럼? 삼 번? 삼 번. 아, 이거? 알겠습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잠시만요. 어라? 나 받아놓은 거 어디 갔니? 다운을 받았는데 사라졌어, 얘. 갤러리 들어갔니? 아닌데. 음, 어디 갔냐. 어머? 아, 나 얘 또 미쳤네. 아, 나 정말 이래서 안드로이드 쓰기 힘들어. 아이패드 쓰고 싶어. 왜 혼자 버벅이는지 알 수가 없어. 제발. 응? 카메라는 왜 켜지는 걸까? 하, 알 수 없어. 알 수 없어.
삼 번. 어, 됐다. 어, 힘들어. 어, 힘들어, 힘들어. 따단. 오케이. 문제 보이죠? 예, 여기다 볼게요. 두 점 이 콤마 삼이랑 사 콤마 일이랑 이렇게 놓고 X축 위에 점이 하나 있다는데 임의의 점이래. 어, 그러면 X축 위에 점이 얘가 누군지는 아나? 아예 모르지 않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뭐 A, B라고 원래 A, 영이라고 놓는 게 맞긴 하죠. 근데 이렇게 놓고 나서 에이피 제곱이면 얘네들의 거리의 제곱이고 비피 제곱이면 얘네들의 거리의 제곱인 거죠. 그쵸? 그럼 이것부터 써요. 자, 에이피의 제곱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의 제곱이니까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영 빼기 삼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제곱하면 구겠네. 루트는 왜 안 씌우는지 알죠? 제곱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비피의 제곱은 얘네 둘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영 빼기 일은 마이너스 일이라 제곱하면 일. 얘네 둘이 뭐하래? 문제에서 더하래잖아. 됐죠? 요거 더해주시면 돼요. 그 내가 아까 그랬잖아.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라고. 오른쪽 우변 더하기 들어갑니다. 설마 이거 전개하는 거 하나하나 밑줄 그어줘 안 해도 되죠? 맨 앞에 몇 에이 제곱이래? 이 에이 제곱? 얘들아 이 정도는 알아보죠. 얘 가운데 항 뭐예요? 마이너스 사 에이, 얘는 마이너스 팔 에이, 그럼 마이너스 십이 에이 돼요? 여기 상수항 얼마? 사, 십육 더하면 이십, 삼십 이렇게. 나 안 빨랐지? 일단 안 빨랐죠? 알아보죠. 자, 이제 이거에 뭐 구하는 거예요? 최소값, 빡, 최소값. 그럼 얘 아래로 볼록일 거니까 결국 뭐 구하라는 얘기래? 꼭지점. 음, 이참수잖아. 아래 볼록이잖아. 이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지금 표준형 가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이, 구, 십팔밖에 안 되거든. 그럼 여기 십이가 더 있으면 삼십 나오겠네. 사실 여기서 이미 답은 끝났지. 눈치 빠른 사람은 알겠지만. 이 괄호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씨에이비. 자, 그때의 점 P도 구하래요. 최소값도 구하고. 물어본 게 두 개네. 최소값은 얘죠. 결국 미니멈은 십이고요. 그때의 최소값은 a가 삼일 때니까 얘가 삼 콤마 영이죠. 답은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P도 이름을 쓸까요? P 삼 콤마 영 이렇게. 정답은 최소값 P 이렇게 두 개 쓰시면 되죠. 오케이. 이해 간 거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P점의 좌표를 A, 영으로 놓는 거. 이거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해. 오 번 하면 돼요. 오 번 갑니다. 지나가도 되죠? 오 번 갈게요. 오 번은 어디 갔느니? 어디 갔니?
잠깐만. 오 번. 잘 잘렸나? 에이씨, 별로 이쁘게 안 잘렸다. 잠깐만. 잠, 잠시만. 다시, 다시 자를게. 문제가 잘렸어요. 오케이. 가자. 오 번. 따단. 어... 잘 보이나? 잘 보이죠? 네, 이대로 풀게요. 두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 있고요. 이 콤마 사가 있대요. 그림을 좀 그리고 갈까요? 그림이 아예 없는 것보단 얘네가 이해하기가 좀 그림이 있는 게 더 이해도가 좋을 것 같아서. 하고, 하고, 일, 이, 일, 이, 삼, 사, 이 콤마 사, 여기, 여기가 Q점입니다. 이 콤마 사. 그리고 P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니까 여기쯤 있겠네. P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일. Q점 여기, P점 여기. 두 개 다 보이죠? 에 대하여 선분 피큐를, 피큐를 이어봅시다. 네, 이었습니다. 피큐를 K 대 오. 아, K 대 오. 그럼 K를 모르는 거네? 그럼 몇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이 직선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사. 와우. 얘는 누구래, 그럼? 이거 조금만 더 분석 좀 할까? 이렇게 있는 것보다 아마 얘는 이게 더 나을걸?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가 더 나을걸? 이거 X 이항한 겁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Y절편 마이너스 사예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여기가 Y절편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직선일 것 같은데? 어, 마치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죠? 네, 요게 y는 equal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예요. 그럼 여기가 P고요. 여기가 Q잖아요. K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이 여기 있다 그랬으니까 얘를 연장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자, 연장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가, 아, 다른 색깔로 갈게. 잠깐만, 니네 눈에 잘 띄게 해줄게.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여기서 이쪽으로 돌아가야겠죠? K 대 오요. 이게 K고요. 이게 오예요. 잘 보이세요? 다른 색깔로 쓸까요? 이게 K고요. 이게 오예요. 조금만 더 확대해서 보여줄까? 문제 상황은 이렇습니다. 이해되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풀게요. 시작합니다. 점좌표를 먼저 적어놓고 시작하는 게 니네가 이해가 좋을 것 같아서 P 마이너스 일 일, Q 이 사 얘를 K 대 오로 외분할 겁니다. 그럼 곱하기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크로스로 곱한다는 건 수업 시간에 말해줬죠? 자, 계산 들어가요.
시작합니다. 그럼 여기 외분하는 점 여기가 뭐 이름이 딱히 뭐가 없어서 피큐 있고 뭐, 뭐 무슨 점이라고 할까? 뭐 R점이라고 할까요? 자, R점의 좌표 계산 들어갑니다. 외분이니까 엠 마이너스 엔, 엠 마이너스 엔. 나 지금 뭐 하는지 알죠? K 곱하기 이, 이 케이. 그 다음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일인데 뺄 거라 플러스 오로 바뀌어요. K 곱하기 사, 사 케이. 오 곱하기 일 뺄 거니까 이렇게 바뀌어요. 이거, 이거 부호 조심하시고, 이런 거. 네. 지금 쓴 거 다 맞거든요. 근데 이 점이 얘네가 어디 있대? 이 위에 있다며. 그럼 뭐 해야 돼, 이제? 그걸 뭐에 대입하지? 이게 y입니다. 여기 들어가요. 그러면 y 자리에 얘가 들어가고 y는 마이너스 x. 그럼 여기 부호를 바꾸면 되겠네. k 마이너스 오에다가 마이너스 여기다 올려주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까지 이렇게 됩니다. 알아보나요? 자, 우리 요식 풀면 돼요. 어떻게 풀어요, 근데? 제일 풀기 좋은 방법이 뭐겠어? 양변에 케이 마이너스 오를 일단 곱해야지. 이거 분수꼴 어떡할 거야, 이거. 못 풀잖아, 이대로는. 그럼 얘 지우란 얘기지. 결국 이거 지우란 얘기고 여긴 이렇게 곱해지겠죠. 바로 갈게요. 사 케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오. 그럼 여기다가는 케이 마이너스 오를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겠죠. 전개 쭉쭉 들어가요. 좌변은 정리할 게 없네요. 우변 마이너스 사 케이 이거 마이너스 사 케이랑 마이너스 이 케이랑 만났으니까 마이너스 육 케이가 되고, 이거 이렇게 만나면 플러스 이십에다가 마이너스 오니까 십오겠다. 친구 찾아갈까요? 너는 일로 오세요. 너는 일로 가세요. 그럼 얘 일로 만나, 와서 만나면 사 케이 플러스 육 케이니까 십 케이가 되고, 얘 넘어가면 십오에다가 오 더했으니까 이십. 그리하여 K 값은 이. 정답입니다. 한눈에 보이게 좀 풀이 좀 옮겨보면 이래요. 뜨뜨뜨뜨뜨 짠. 자, 보이죠? 그러니까 보기에는 중간에 뭐 놓치고서 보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외분 계산한 겁니다. 됐죠? 비티는 이 정도 풀면 되죠?